안녕하세요. 채널 캠핑트렁크의 곰피디입니다. 오늘은 환기의 진심인 쟈칼 쉘터2 체험단을 선정하는 날입니다. 캠핑트렁크 응원의 댓글이 아니면은 다음 분께로 기회가 넘어갑니다. 현재 시간은 6월 4일 화요일 오후 7시 20분이고요. 중복 댓글 제거하고 총 107명의 캠퍼님들 중에서 한 명을 선정합니다. 바로 뽑아보도록 할까요? 네, 유저 ZGEUC7IG8F님, 쟈칼 쉘터 공간감 좋네요. 여름에 메쉬창이 많아 시원할 것 같아요. 곰피디님, 오늘도 좋은 제품 소개 감사합니다. 더 많은 제품 소개해주세요. 체험단 선정도 더 많이 해주시고요. 캠핑트렁크 항상 응원할게요. 캠핑트렁크 화이팅 하고 적어주셨네요. 네, 체험단에 선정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 체험단에 선정되신 캠퍼님들께는 제가 직접 당첨되셨다고 댓글을 달아드립니다. 홈페이지나 앱에서 종 모양 알림 버튼을 눌러 알림창으로 가시게 되면은 채널 캠핑트렁크에서 답글을 달았다는 알림이 와 있습니다. 이 알림 한 번 더 누르시면 체험단에 선정되신 캠퍼님의 댓글과 제가 남겨드린 답글이 함께 보여지게 됩니다. 보여지는 이 화면을 꼭 캡처하셔서 지금 보여드리는 위 이메일 주소로 이름, 주소, 연락처, 그리고 캡처한 사진 함께 보내주세요. 체험단에 선정되신 분들은 샵 캠핑트렁크, 샵 캠핑트렁크 체험단, 샵 쟈칼 쉘터2, 샵 쟈칼 쉘터2 체험단 해시태그 꼭 넣어서 후기 작성 부탁드립니다. 지속적인 후기와 체험단 인증이 꾸준히 있어야지만 지금과 같은 체험단 선정이 계속 가능하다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. 체험단에 선정되지 못하신 분들은 축하의 댓글 꼭 남겨주세요. 다음에도 또 좋은 제품들로 체험단 선정을 제가 진행할 테니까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도 제가 좋은 제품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.